내가 당신을 사랑한다고. 황기찬의 외침에는 절박함이 가득했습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서 당신한테 했던 모든 짓들, 지금은 진심으로 전부 다 후회 중이야. 강재인은 황기찬의 고백을 듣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황기찬, 당신이 무슨 속셈인지는 모르겠지만 설령 그게 당신 진심이라고 해도 당신은 더 이상 날 사랑할 자격 없어. 오늘은 여왕의 집. 황기찬은 강재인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 매몰차게 거절당하고 그 말을 들은 강세리가 비참한 선택을 하는 내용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제가 예전에 사귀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글쎄 그 여자가 알고 보니 양다리였더라고요. 태호의 담담한 고백을 들은 황기찬의 눈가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제 아이를 임신한 상태로 절 버리고 저보다 돈 많은 남자를 선택해서 떠났어요. 그게 정말입니까? 무슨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네요. 태호 씨도 많이 힘드시겠습니다. 황기찬 회장님 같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태호의 질문에 황기찬은 잠시 술잔을 내려놓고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제가 태호 씨의 입장이었으면 당장 그 아이를 찾아올 것 같아요. 내 아이를 다른 사람 손에 크게 할 수는 없죠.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그럼 황기찬 회장님께서 제 아들을 찾는 걸 도와주시겠습니까? 물론이죠. 우리 이미 친구 사이 아닙니까? 태호 씨가 아들을 찾는다는데 적극적으로 도와드려야죠. 이런 쪽으로 전문적인 전문가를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여자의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말 나온 김에 당장 내일부터 제가 알아보죠. 그 순간 둘의 대화를 불안한 마음으로 엿듣고 있던 강세리가 거실로 나타났습니다. 기찬 씨, 내일 아침 일찍 회사에 회의 있다며. 이렇게 밤늦게까지 계속 술 마셔도 돼? 황기찬은 강세리에게 소리 지르고 싶었지만 태호가 있었기 때문에 애써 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여보, 아직 안 잤어? 안 그래도 막 들어갈 참이었어. 그런데 지금 태오리하고 중요한 이야기 중이니까 자리 좀 비켜줘. 그러자 태호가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황기찬 회장님, 제 개인적인 일까지 도와주려 하신 거 감사하지만 일단 마음만 받겠습니다. 생각해보니 제가 아직 생각 정리가 끝나지 않아서요. 생각 정리가 끝나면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 그러시다면 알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황기찬이 사라지고 나자 강세리가 태호를 노려보며 말했습니다. 이태호, 도대체 무슨 속셈인 거야? 왜 기찬 씨한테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는 건데?
글쎄, 그건 네가 더 잘 알 텐데. 내가 왜 이러는 걸까? 그러니까 내가 황기찬한테 지호가 내 아들인 거 밝히기 전에 당신이 나한테 지호를 데려오면 되잖아. 내가 이 자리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이제 와서 모든 걸 포기하라고? 이태오, 너 사람 한참 잘못 봤어. 강세리는 자신의 숨통을 조여오는 태오를 도저히 그냥 둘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강세리는 태오를 직접 처리하기로 결심했고 다크웹을 통해 번호판이 등록되지 않은 대형 덤프트럭을 한 대 구했습니다. 이태오, 너 사람 잘못 건드렸어. 내가 여기까지 올라오기 위해 얼마나 많은 걸 포기했는데 내가 다 망치게 놔둘 순 없지. 다음 날 태오는 강세리가 자신을 죽이기 위해 계획하고 있다는 걸 꿈에도 모른 채 YL그룹의 카페테리아에서 강재인과 단둘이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전에 알려주신 폭로월드 영상 전부 찾아봤습니다. 정말 황기찬 그 자식은 구제불능 쓰레기더군요. 강세리까지도요. 어떻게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강재인 씨의 남편인 황기찬을 빼앗을 생각을 하다니. 그것도 모자라서 학력 위조에 이혼한 남편까지 있었고요. 정강세리가 그 정도로 악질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진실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태호의 마지막 말에는 진심 어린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강재인은 태호의 말을 듣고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요. 유튜브 정책상 더 밝히지 못한 것도 있어요. 강재인은 잠시 숨을 고르고 나서 더욱 충격적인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황기찬 그 자식은 저희 아버지도 죽였고 불륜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둘이 작정하고 김도희라는 YL그룹의 여직원까지 뺑소니 사고로 죽인 살인자들이에요. 재인의 말을 들은 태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리고 강재인은 가방에서 만년필 하나를 꺼내 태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만년필 안에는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남긴 녹음된 음성이 들어있어요. 그녀는 만년필의 끝부분에 있는 재생 버튼을 누르자 강규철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죠. 강규철 회장의 간절하고 절박한 목소리가 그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죠. 이어서 강재인은 핸드폰을 꺼내 또 다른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이건 김도희 씨가 죽기 전에 남긴 녹음이에요. 김도희가 살려달라고 절규하는 목소리와 정신 차리라고 말하는 강세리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려왔습니다. 태호는 두 손으로 머리를 감쌌고 현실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악마 같은 놈들. 태호는 중얼거리듯 혼잣말을 했습니다. 강재인은 태호가 충격받은 모습을 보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태오 씨도 황기찬하고 어울려 다니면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요. 더 이상 그 인간이랑 엮이지 마세요. 그런데 왜 황기찬의 집에서 지내시는 거예요? 태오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황기찬 집에 있는 이유는 사실 지호 때문입니다. 강재인은 예상치 못한 대답에 눈을 크게 떴습니다. 황지호, 그 아이가 왜요? 제가 예전에 강세리와 잠깐 만났었다고 했죠? 저와 헤어질 당시 강세리는 뱃속에 제 아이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 아이가 바로 지호입니다. 몰래 유전자 검사까지 다 해봤어요. 강재인은 충격을 받은 듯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럼 지호가 정말 태오 씨의 친아들이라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제 친아들이 맞아요. 강재인은 비로소 태오의 행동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태오가 강세리의 악행을 알면서도 황기찬의 집을 떠나지 못하는지, 왜 그토록 고민하고 있었는지 말입니다. 지호에게 상처를 주기 싫어서 자신이 아빠라고 밝히기도 힘든 상황이겠군요. 강재인의 말에 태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호는 황기찬을 아빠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진짜 아빠가 나타났다고 하면 지호가 얼마나 혼란스러워할까요? 저도 그 심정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어요. 저도 황기찬 얼굴만 봐도 소름이 끼치고 정말 죽이고 싶을 정도로 밉지만 그래도 한때는 제가 가장 사랑했던 은호의 아빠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왠지 모르게 황기찬한테 연민의 감정이 생기니까요. 강재인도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 더럽고 괴로운 기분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태오 씨 역시 강세리에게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거죠. 하지만 아무리 강세리가 태오 씨의 아들 엄마라고 해도 강세리가 살인자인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약해지면 이도 저도 아니게 된다고요. 태오 씨도 마음 독하게 먹으세요. 태오는 강재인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재인 씨의 말을 듣고 보니 저도 이제 정신을 차릴 수 있겠네요. 고마워요. 재인 씨의 말을 들으니 이젠 확실해졌어요. 더 이상 지호를 황기찬과 강세리 곁에서 크게 할 순 없을 것 같네요. 제가 데려와야겠어요. 강재인은 태오의 결정을 듣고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드디어 결심이 섰군요. 지호는 아직 어린아이잖아요. 그런 살인자들 곁에서 자라면 안 되죠. 네, 맞아요. 제가 황기찬한테 지호가 제 아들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강재인 씨를 도와서 강세리와 황기찬을 감옥에 보낸 후 지호를 제가 데려올게요. 한편 같은 시각 황기찬은 YL그룹의 카페테리아를 지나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카페테리아 쪽으로 고개를 돌린 순간 예상치 못한 장면이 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태오와 강재인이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누고 있었던 것입니다. 황기찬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졌고 눈에는 불타는 질투심이 타오르기 시작했죠. 저것들은 왜 또 같이 있는 거야? 기찬은 복도 한쪽으로 몸을 숨기고 두 사람의 대화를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거리가 멀어 대화 내용은 들을 수 없었지만 두 사람이 진지하게 무언가를 논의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했죠. 설마 강재인이랑 태오리가 사귀는 건 아니겠지? 몇 분 후 강재인이 자리에서 일어나 카페테리아를 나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태오는 여전히 자리에 앉아 있었죠. 그리고 황기찬은 조용히 강재인을 따라갔습니다. 강재인은 복도 끝 조용한 곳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바로 그때 황기찬이 강재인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당신 도대체 태오리하고 왜 자꾸 단둘이 만나는 거야? 둘이 사귀기라도 하는 거야? 강재인은 황기찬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놀랐지만 어이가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황기찬, 나한테 도대체 왜 이러는 건데? 강재인의 목소리에는 경멸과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갑자기 이제 와서 정말 나한테 없던 미련이라도 생긴 거야? 내가 말했지. 난 당신 얼굴만 봐도 소름 끼치고 역겨워 죽겠다고. 강재인은 거의 피를 토하듯 황기찬을 보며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황기찬도 소리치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고. 욕심에 눈이 멀어서 당신한테 했던 모든 짓들 지금은 진심으로 전부 다 후회 중이야. 황기찬 역시 피를 토하듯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강재인은 황기찬의 고백을 듣자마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황기찬, 당신이 무슨 속셈인지는 모르겠지만 설령 그게 당신 진심이라고 해도 당신은 더 이상 날 사랑할 자격 없어. 우리 은호가 어떻게 죽었는데? 당신은 그걸 알면서도 숨겼잖아. 그리고 우리 아버지까지 당신이 죽였잖아. 그런데 어떻게 사랑한다는 말을 입에 담을 수 있어? 하지만 황기찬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서 실수한 걸 나도 후회 중이야. 드디어 깨달았어. 나는 당신을 사랑해. 나도 당신을 사랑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황기찬의 말을 듣고 강재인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황기찬, 당신 정말 돌았구나? 재인은 황기찬과 같은 공간에 있는 것조차 짜증이 났습니다. 황기찬을 뒤로 한 채 재인은 서둘러 그 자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황기찬은 그 자리에 홀로 남겨진 채 절망에 가득 찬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것이었다는 걸 알았고 지금까지 저지른 잘못들이 얼마나 크고 돌이킬 수 없는 것인지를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황기찬에게서 벗어난 강재인은 조용한 곳에서 휴대폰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녀의 입가에는 차가운 미소가 번졌죠. 조금 전 황기찬이 자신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내용을 모두 녹음해둔 것이었죠. 이것은 강재인이 치밀하게 계획한 함정이었습니다. 강재인이 녹음한 이유는 바로 이것을 강세리에게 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게 강재인은 서둘러 녹음 파일을 강세리의 휴대폰으로 전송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복수의 쾌감이 스며들어 있었죠. 강재인, 내가 당신 사랑한다고. 나도 당신을 사랑할 자격 있다고. 강재인이 전송한 황기찬의 선명한 음성을 들은 강세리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졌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쥐고 손을 부들부들 떨며 중얼거렸죠. 황기찬, 이 미친놈. 내가 그렇게 애원했는데 결국 강재인한테 사랑한다고 했어. 강세리의 목소리에는 배신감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원했던 말을 황기찬이 강재인에게 했다는 사실이 그녀를 미치게 만들었죠. 황기찬에게 큰 배신감을 느낀 강세리는 분노에 사로잡혀 한동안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아하, 정말 웃기네. 정말 웃겨. 이런 개자식이. 이내 그녀는 울음을 터뜨리며 소리를 질렀죠. 강세리는 자리에서 한참을 움직임 없이 생각하더니 섬뜩한 눈빛을 내뿜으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어차피 태호를 처리해봤자 황기찬 그 자식이 지호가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는 건 시간 문제야. 강세리의 목소리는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서는 새로운 계획이 빠르게 구체화되고 있었죠. 이렇게 된 거 황기찬 그 개자식을 처리해야겠어. 강세리는 태호를 죽이려던 계획을 수정하고 황기찬을 죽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강세리는 번호판 등록이 되지 않은 덤프트럭을 몰고 CCTV가 없는 사각지대로 향했습니다. 황기찬이 매일 퇴근길에 지나는 교차로였죠. 그녀는 어둠 속에서 트럭 운전석에 앉아 황기찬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황기찬, 이제 너랑 나. 오늘 둘 중 하나는 끝장을 보자. 마침내 저 멀리서 황기찬의 자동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신호등 앞에서 멈춰서는 황기찬의 차를 본 강세리는 섬뜩한 눈빛을 뿜으며 트럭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제 죽어줘야겠어, 황기찬. 강세리는 이를 악물며 소리쳤습니다. 그녀는 가속 페달을 힘껏 밟으며 신호 대기 중이던 황기찬의 차를 옆에서 그대로 들이받아 버렸죠. 쾅! 거대한 충돌음과 함께 덤프트럭에 묵사발이 된 황기찬의 차는 종이장처럼 찌그러졌습니다.
같이 부딪힌 강세리도 충격을 받기는 했지만 황기찬의 차보단 충격이 크지 않았습니다. 저렇게 됐는데 당연히 죽었겠지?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강세리가 트럭을 돌려 도망가려 했지만 그 앞을 경찰차 수십 대가 가로막았습니다. 뭐야 이게? 강세리는 당황하며 소리쳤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완전히 당황한 것입니다. 오도가도 못하게 된 강세리는 결국 그 자리에서 현행범으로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경찰들이 덤프트럭을 둘러싸고 일제히 총을 겨누었죠. 강세리는 떨리는 손으로 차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그때 멀리서 김도윤과 강재인이 나타났습니다. 김도윤은 긴장한 얼굴로 사고 현장을 바라봤고 강재인은 차분한 표정을 유지하고 있었죠. 역시 예상대로군. 강재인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녀는 이 사고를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김도윤과 함께 황기찬을 미행했던 것이었죠. 재인 씨, 정말 대단해요. 어떻게 이걸 예상하셨어요? 김도윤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강세리 성격상 배신감을 느끼면 반드시 극단적인 행동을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무허가 덤프트럭을 구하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미리 경찰에 신고해뒀죠. 강재인의 치밀한 계획에 의해 강세리는 현장에서 체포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종이장처럼 찌그러진 차에서 황기찬이 온몸에 피를 흘리며 기어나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피범벅이었고 숨소리도 가빴죠. 재인아, 살려줘. 황기찬은 강재인을 보며 남은 힘을 다해 소리쳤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절망적인 애원이 담겨 있었죠. 죽음의 문턱에서 마지막으로 의지할 곳이 강재인뿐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강재인은 황기찬의 모습을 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증오하던 남자였지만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이기도 했죠. 얼마 후 구급차가 도착했고 황기찬은 응급실로 옮겨졌지만 결국 사망하고 말았죠. 강재인은 쓸쓸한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복수는 완성되었지만 마음이 후련하지만은 않네요. 김도윤은 그런 강재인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재인 씨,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이제 다 끝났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이야기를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개인적인 뇌피셜로 구성된 리뷰이며 본 방송과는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